오늘은 저번 시간에 우리가 했던 안정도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연결해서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전에 했던 내용을 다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가 전달함수를 구해서 그 전달함수를 보고 이제 시스템의 안정도를 이제 판별을 하게 되는데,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단순한 형태를 표현을 해서 볼 때는 우리가 그 안정도를 쉽게 판별할 수도 있지만, 마냥 그런 조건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건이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일부 내용도 좀 우리가 알아둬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좀 다시 가서 보면 어쨌거나 이제 이런 안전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선형 시불변 제어 시스템을 이제 블록선도로 표현을 하고, 이제 여기에서 전달함수를 유도하는 과정을 우리가 앞전에 했었는데, 그 전달함수를 유도를 해서 그 전달함수의 임의의 입력에 대한 전달함수를 알고 있으면 그 시스템의 출력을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시스템에 수학적으로 모델링을 해서 전달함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제어 시스템의 출력을 수학적으로 이제 유도를 한 다음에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실제 환경에 적용을 했을 때 이게 타당한지 아닌지를 이제 검증을 하는 게 꼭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검증을 하기 위한 하나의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주로 출력이 이제 시간에 따라서 이제 증가하는 함수라고 하면 이제 수학적으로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출력이 계속 증가 이제 하기만 하는 시간에 따라 계속 증가를 해서 이제 이 시스템이 어느 순간에 이제 파손을 돼버리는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학적으로 구한 결과하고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경우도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어 시스템의 안정도를 다양한 모델 방법을 통해서 이제 그 해석을 해서 확인을 해보고 판단을 해야 한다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안정도가 상당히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안정도는 그 시스템의 출력이 이제 발산하지 않고, 발산한다는 건 계속 이렇게 커져가는 거를 말하겠죠. 그래서 발산하지 않고 시스템의 이제 범위 안에서 이제 한정되는 그런 성질을 갖고 유지를 해주게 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안정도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뭐 시스템의 출력이 계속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되었는데 발산을 해버리게 되면 얘가 갑자기 시스템이 이제 이상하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안정도는 이제 제어 시스템이 지녀야 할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고, 또 안정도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런 성능의 목표가 달성되기 때문에 제어기 자체가 안정하게 동작을 할 수가 있고, 우리가 원하는 그런 목표를 맞게 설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안정도 해석은 이제 설계 측면에서 볼 때는 주로 이제 절대 안정, 절대 안정도, 그 다음에 이제 상대 안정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절대 안정도는 어떻게 보면 시스템의 안정성 여부만을 이제 판단하는 경우고, 시스템의 이제 안정성, 안정한지 안 한지의 여부만 판단하는 게 이제 절대 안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상대 안정은 시스템이 안정하더라도 얼마나 안정한지에 대한 정도를 판단을 해야 한다는 거죠. 시스템이 안전은 해요. 근데 안전하더라도 얘가 얼마나 안정한지에 대한 정도까지도 판단을 해서 확인을 해야 한다는 거를 의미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두 가지의 용어로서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안정도 판별법에는 결국은 이런 특성 방정식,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보면 이제 방정식의 근을 가지고 판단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특성 방정식의 근의 위치로 이제 안정성 판별 여부를 판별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루스 허이치라는 안정도 판별법이 있고, 나이퀘스트 안정도 판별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궤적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대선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보드선법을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거였었고요. 이 중에 이제 루스 허이치의 안정도 판별법이 첫 번째 나오게 되는데, 주로 이 특성 방정식의 근 중에서 이제 S 평면상에 이제 우측하고 좌측을 이제 기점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데, 우측에 이제 반평면에서 존재를 하는 근의 여부에 판단을 해서 이제 이제 확인을 하는 방법이 이제 루스 허이츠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뭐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근궤적법을 쓰더라. 근궤적법은 이제 특성 방정식의 근이 이제 어떤 궤적을 가지고 그려져서 위치하는지 이걸 보고 시스템의 안정도를 판단하는 방법을 취하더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나이퀴스트는 이제 판별법은 이제 그 루스 전달 함수의 나이퀘스트의 이제 그림을 그려서 이 동작을 보고, 얘가 이제 페르프 전달 함수의 극점과 그 다음에 0점, 폴과 이제 제로점을 사이의 차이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확인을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극점과 0점 사이의 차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이제 나이퀘스트의 판별법이다. 그 다음에 이제 보대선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주파수에 의한 판별법이다. 그래서 얘는 이제 주파수 성분이 들어가요. 그래서 주파수에 따른 루프 전달함수의 크기, 그 다음에 위상, 그러니까 크기하고 위상에 대한 그래프로 안정성을 판단하는데 사용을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어쨌거나 이제 앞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시간 함수하고 그 다음에 주파수 하고 두 가지 왔다 갔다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이제 어떤 걸 가지고 판단할 건지는 그 상황에 따라서 선정을 해서 판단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S 평면상에서 이렇게 이제 그 리얼축, 허수축하고 이제 그러니까 실수축하고 허수축하고 두 가지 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Y축, 예, Y축을 기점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을 가지고 왼쪽에 있는 경우는 안정한 영역이다. 그 다음에 이쪽에 놓여지게 되면 이제 불안정한 영역이다. 불안정한 시스템이 불안정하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판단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허수축을 기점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 좌측과 우측을 가지고 판단한다. 그걸 가지고 안정도를 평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앞전에 이제 했던 수식이었고요. 그래서 전달함수를 가지고 이제 근을 만들었던 거죠. 근을 확인해서 이 근이 음수가 나오느냐 아니면 이제 양수가 나오느냐를 가지고 시스템이 안정하느냐 불안정하느냐 라고 하는 것을 판단을 했었죠. 그래서 뭐 일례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s가 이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그 모든 근이 이제 실수부가 이제 음수기 때문에 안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이거는 이제 s가 실수 근이 플러스가 나와서 이제 불안정한 그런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특성 방정식의 근만 가지고 따지기에는 이게 100% 완벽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더 다른 그 판별하는 방법들을 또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안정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선형 시불변 시스템의 응답에 대해서 정의를 좀 한번 보자 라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뭐 앞전에 또 설명도 하긴 했었습니다. 약간 요약 정리의 개념도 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쨌거나 선형 시불변 시스템의 이제 응답을 우리가 이제 YT라고 놨을 때, 얘는 0 상태의 응답, zero state, 제로 0 상태, 0 상태 응답과 그 다음에 0 입력 응답을 두 개를 결합한 걸로 표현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0 상태의 응답이라고 하는 건 뭐냐? 입력에 대해서만 나오는 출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력에 대해서만 나오는 출력. 다시 말하면 초기 상태가 모두 0이라는 가정하에서 이제 입력에 대해서 나온 출력의 상태, 응답을 의미하고요. 0 입력 응답이라고 하는 거는 입력은 0이고 입력을 0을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초기 상태만 존재한다는 가정하에 처음 상태만 가정하에 나온 응답을 의미를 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입력을 0이고 초기 상태만 존재한다는 가정하에 나온 응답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중첩을 해서 두 개를 합한 합이 시스템의 전체 응답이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형 시불변 시스템의 응답은 이렇게 0 상태의 응답과 그다음 0 입력 응답을 중첩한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BIBO 안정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앞전에 우리가 시스템의 출력이 이제 실제로 타당한지 즉 이제 안정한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입력 신호의 이제 안정도에 대한 판단이 우선 이제 중요하게 되는데요. 그 입력 신호의 안정도에 대한 판단이 우선시 되기 때문에 제한된 입력과 그 다음에 제한된 출력의 안정도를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더라. 그러면 제한된 입력과 제한된 출력이라고 하는 거는 출력이 이제 안정도라고 하는 건 뭐냐? 이제 초기 조건이 0일 때, 초기의 조건이 0일 때 시스템의 입력이 이제 제한적일 때를 말하는 겁니다. 제한적일 때 출력 또한 제한적이다 라고 하는 거고, 이때 시스템은 제한 입력과 제한 출력에 안정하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한 입력과 제한 출력의 안정도는 시스템의 특성 방정식의 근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 정의는 그렇고요. 이걸 수학적으로 이제 증명을 해 놓은 내용이 이제 뒤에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제 이 증명 내용은 굳이 우리가 뭐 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훑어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시불변 시스템의 입력과 출력, 임펄스 응답을 각각 이렇게 놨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 식을 다음과 같이 이제 만족을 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이게 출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력, 그 다음에 그 임펄스 응답에 대한 적분으로 표현을 해서 표현을 하게 되고, 여기다가 이제 양변에다 절대값을 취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절대값이 이제 안에 넣은 거하고 또 같죠. 그래서 안에 넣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또 절대값을 한 거하고 같더라. 그래서 이때 그 입력이 제한적이면, 그러니까 제한된 입력을 넣는 거예요. 입력이 제한되면 요 그 안에 있는 x라는 값은 요 p는 이제 유한한 값을 갖는 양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한한 값의 양수보다도 더 작더라 라고 하는 거죠, 이 절대값은. 그래서 요 이제 유한한 값의 값을 갖는 양수라고 이제 조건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식을 이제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나머지는 P로 표현을 했고요. 이때 이제 제한적이라고 하는 유한한 값을 갖는 양수를 우리가 이제 유한한 값을 갖는 양수를 이제 Q라고 표현하면 위에 있는 이제 식을 부등식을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한한 값보다도 더 적거나 같은, 그 다음에 무한대보다도 작은 형태의 그 수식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BIBO의 안정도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 시스템의 이제 전달함수라고 하는 거는 면적하고도 전체 면적이 유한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하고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전에 부등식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특성 방정식의 근과의 관계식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해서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양변에 이제 절대값을 취하면 이제 부등식이 성립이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이제 절대값을 표현하게 되면 똑같이 표현이 되고요. 이때 여기에 이제 s라고 하는 값은 복소수의 값으로 표현을 해서 대입을 시켜서 표현을 하고, 그때 우리가 요 극점을 이제 s를 가지고 이제 극점을 이제 그 s를 여기 이제 s를 그 요 함수의 이제 극점이라고 하면 요 수식은 다음과 같이 이제 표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GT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한한 값으로 부등식이 성립 하게 되는데, 이거를 하기 위한 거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수식이 어떻게 보면 이제 무한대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BOI의 안정도 조건에 성립하기 위해서는 요 값이 0보다 작아야 한다 라고 하는 거고요. 0보다 커버리게 되면 이제 평면상, 우리 S평면상에서 플러스 쪽에 가버리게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요 값 자체가 S평면상의 실수축을 이제 우리가 의미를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근 중에 하나라도 이 조건이 이제 만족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이제 이 부등식이 성립하지 않고, 그 다음에 BIBO라고 하는 안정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서 이제 불완전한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특성 방정식의 근의 실수부가 모두 음수면 결국은 BIBO의 안정도 조건을 만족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거죠. 안정도가 안정하다라고 하는 거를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특성 방정식의 근의 실수부가 모두 음수여야 된다 라고 하는 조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BOD의 안정도는 모든 초기 조건이 0이고 시스템의 입력이 제한적일 때 출력이 제한적이면 이 시스템은 제한 입력, 제한 출력에 안정하다 이렇게 이제 결론적으로 정의를 해놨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선형 시불변 시스템의 안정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 무한대로 갈 때 고유응답이 0으로 접근을 하는 경우가 우리가 이제 안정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불안전하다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 무한대로 갈 때 고유응답값이 무한대로 증가해 가는 경우를 이제 우리는 시스템이 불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계의 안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시스템이 무한대로 갈 때 고유 응답이 진동을 하거나 혹은 일정한 값을 유지를 해주는 경우가 이제 임계의 안정도다 이렇게 이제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BIBO의 안정도의 정의를 뭐 다시 정리를 한다면 말 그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제한된 입력에 제한된 출력이 나오게 하면 이제 안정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반대로 말하면 제한된 입력을 넣었을 때 얘가 발산을 하는 값이 나오면 불안하다. 발산을 해버리게 되면 계속 이렇게 증가하거나 순차적으로 증가해버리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들은 이제 시스템이 불안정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증명입니다. 뭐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그 영입력 안정도라는 말이 있고, 영입력 안정도라고 하는 거는 입력이 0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입력이 0이고, 그 다음에 유한한 초기 조건으로 시스템이 구동할 때 시스템의 안정도를 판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입력이 이제 0일 때고, 그 다음에 이 유한한 초기 조건으로 시스템이 구동할 때 시스템의 이제 안정도를 판별을 하는 것이 이제 0 입력 안정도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0 입력 안정도도 앞전에 BIBO 안정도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특성 방정식하고의 관계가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거에 대한 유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훑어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이제 N차 선형 C불변 시스템이 있다라고 한다면 입력을 우리가 0을 주고 초기 입력이 0이고, 그 다음에 초기 조건에 대한 출력은 이제 우리가 y로 표현했을 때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summation을 해서 k가 0에서부터 n-1까지 증가하는 그런 구조로 시스템을 표현을 해놨네요. 그래서 여기서 t가 0이니까 초기 조건, 초기가 이제 0인 상태예요. 처음 넣었을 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GT라고 하는 거는, GT라고 하는 거는 요 YKT로 인해서 발생한 0입력 응답 성분을 의미를 하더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유한한 초기 조건에 의해 발생하는 YT0 처음점이에요. 의 응답 시간이 지나면 얘는 0으로 수렴을 해서 0 입력 안정한 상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수학적으로 0 입력 안정도를 표시하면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P 그 다음에 이제 요 수식을 보면 앞전에 우리가 BIBO하고 거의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얘를 이제 t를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yt가 이제 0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BIBO의 안정도 조건, BIBO의 안정 조건하고도 유도 과정이 비슷한 형태를 취하게 되고요. 그 양변의 절대값을 취하면 이렇게 똑같이 요 앞전에 여기다가 절대값을 취하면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도 절대값을 표현하게 되죠. 그래서 모든 초기 조건이 유한하다라고 보면 요 식도 당연히 이렇게 이제 만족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n개의 특성 방정식의 근을 가지고 우리가 그 근을 이렇게 이제 그 복소수로 표현을 해서 가정하면, 그리고 i라는 값이 뭐 1, 2, 3, 4 이렇게 n개 있다라고 보면 yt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계속 이렇게 증가하는 그런 형태로. 그래서 출력 신호 yt는 어쨌거나 si가 실수부하고 그 다음에 그 음수, 그러니까 실수부가 이제 음수여야 한다는 거죠. SI의 실수부가 결국은 음수여야만 얘가 그 안전하다. 그리고 특성 방정식의 근이 모두 이제 S 평면의 좌측 그 반대쪽에 위치해야 0 입력의 안정 조건을 만족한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특성 방정식의 근의 허수축에 존재할 경우에는 이제 한계 안전 혹은 한계 불안전이라는 용어를 또 쓰기도 하더라 라고 하는 거고요. 이건 이제 이 허수축의 기준을 둬서 허수축의 플러스와 이제 마이너스 쪽 어느 쪽에 있느냐에 따라서 얘가 이제 한계적으로 좀 안정하느냐 아니면 이제 한계적으로 불안정하느냐 뭐 이런 용어를 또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쨌거나 이제 0 입력 안정도도 모든 초기 조건이 유한하고 그 시스템의 입력이 0일 때 그때 초기 조건에 의한 출력이 제한적이면 이 시스템은 0 입력 안정 조건을 만족을 하더라. 그래서 얘가 안전한 그런 상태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는 거고요. 그래서 앞전에 했던 내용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BIBO 안정도 결과와 이런 내용을 종합해 보면 성형 C 불변 시스템에서는 BIBO 안정도하고 0 입력 안정도 판별법에서 시스템이 안정하려면 이제 특성 방정식의 모든 근이 어떻게 S 평면상의 좌측 평면에 위치해야 한다. 앞전에 얘기했던 거를 다시 정리를 한 겁니다. 왜? 우리가 지금 BIBO 안정도하고 0 입력 안정도 판별법을 증명해서 본 것처럼 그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이 마이너스 쪽에 이제 위치하면 시스템은 안정한 그런 상태고, 그렇지 않고 반대쪽에 플러스 쪽에 올라가게 되면 불안정한 상태다 라고 하는 거를 그냥 증명해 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요 앞에 내용은 뭐 그냥 그 정의적인 부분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뒤에 나와 있는 루츠 허위츠 안정도 판별법이 이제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거는 좀 쉬었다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